건강한 먹거리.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학습에 앞서 간략한 애니메이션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바다 깊은 곳 용궁에 용왕이 시름시름 앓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용왕님 병이 나으려면 육지에 사는 토끼간을 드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의사의 말을 들은 용왕은 용궁에서 영약으로 소문난 자라를 불렀어요.
지금 당장 육지로 가서 토끼의 간을 구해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용왕님.
한편 자라가 자신의 간을 가지러 온다는 소문을 들은 토끼는 목숨을 구할 방법을 찾고 있었어요. 드디어 만나게 된 자라와 토끼.
안녕하세요, 자라님. 용왕님께서 많이 편찮으시다고 하던데. 아무래도 용왕님 병은 육지 음식을 너무 자주 드신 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푸드 마일리지가 높은 음식은 저장 문제로 신선도가 떨어지고 이동 수단에 의해 환경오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로컬 푸드는 건강도 지키고 환경도 살릴 수 있게 되죠.
어라, 로컬 푸드를 먹으란 말이구나.
토끼의 설명을 들은 자라는 큰 깨달음을 얻고 토끼의 간 대신 바다에서 나는 미역과 다시마 등을 구해 용왕님께 가져갔어요. 바다에서 나는 신선한 로컬 푸드를 먹은 용왕은 건강을 회복하였고 자라에게 큰 상을 내렸답니다. 여러분도 푸드 마일리지를 줄이고 신선한 로컬 푸드를 섭취하여 건강도 지키고 환경도 지키세요.
다음 화면에 숨겨진 것들은 오늘 배우게 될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클릭하여 확인해 보세요. 로컬 푸드와 푸드 마일리지. 여러분, 로컬 푸드라는 말을 아시나요? 로컬 푸드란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은 지역 농수산물을 의미하는데요. 생산지에서 소비지까지의 거리를 줄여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장거리 운송을 하지 않아 배출가스 등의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로컬 푸드와 상대되는 개념으로 글로벌 푸드가 있는데요. 글로벌 푸드는 장거리 운송을 거쳐 먼 지역까지 운송되는 먹거리를 뜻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푸드 마일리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푸드 마일리지는 영국의 소비자 운동가인 팀 랭 교수님에 의해 생겨난 개념으로 2001년부터 세계 여러 나라에 확산되었습니다. 푸드 마일리지란 식품의 무게와 생산지에서 소비자까지의 수송거리를 곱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마일리지가 적을수록 신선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푸드 마일리지를 계산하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푸드 마일리지는 식품을 만들어서 먹고 버리는 모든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력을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또한 식품이 소비자의 식탁에 도달하는 시간 동안에 부패, 유해물질 등으로부터 먹거리의 안전을 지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다음은 우리가 늘 먹고 있는 식재료의 푸드 마일리지인데요. 쌀의 경우 우리나라 아산에서 생산된다고 가정했을 때 147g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만 중국으로부터 수입해오는 쌀의 경우 669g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해서 국산 쌀을 먹을 경우 522g의 이산화탄소 발생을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국민들의 1인당 푸드 마일리지는 얼마나 될까요? 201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1인당 푸드 마일리지는 7,085km로 프랑스의 약 10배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음식의 탄소 발자국. 이번에는 음식의 탄소 발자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의 탄소 발자국이란 음식의 전 과정, 즉 농산물 생산, 수송 및 음식 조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량을 의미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한 끼 식사에서 발생하는 탄소 발자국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푸드 마일리지를 줄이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제철 음식을 먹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 식품을 고를 때에는 식품의 원산지를 확인해야 하고, 세 번째로 장을 볼 때에는 개인 에코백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섯 곡의 퀴즈! 자, 여러분, 제가 설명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답 입력란에 입력해보세요. 첫 번째 곡예입니다. 음식과 관련 있습니다.
아직 감이 오지 않으시나요? 그렇다면 두 번째 고개입니다. 마일리지가 많이 적립될수록 지구와 우리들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고개입니다. 로컬 푸드를 먹으면 이것이 낮아집니다. 맞추실 때도 된 것 같은데요. 네 번째 고개입니다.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 지역 직거래 매장을 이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고개입니다. 영어로는 food miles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은 푸드 마일리지입니다.